코로나십구 감염병이 확산되고 기후변화에 대한 위기감이 커지면서 학교에서도 환경교육의 중요성이 날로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번엔 서울시 교육청이 생태 전환 교육이란 이름으로 환경교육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일월이었죠. EBS 뉴스에서도 학교 환경교육의 실태와 방향에 대해 보도했었는데요. 기후 위기의 시대, 학교 교육이 이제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최희연 기자입니다.
기후 위기 속에서 환경교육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서울시 교육청이 먼저 생태 전환 교육을 선언했습니다. 기후 환경 교육을 확대한 개념인 생태 전환 교육을 통해 생태 소양을 갖춘 시민을 키운다는 것이 주요 골자입니다.
구조적 재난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리 사회를 포함한 지구 전체의 근본적인 시스템 변화가 필요합니다. 생태 위기가 어디서 비롯됐는지 알기 위해 자연과학적 소양과 인문학적 품성을 아우르는 통합적 지식이 필요할 것입니다.
특히 현재 육식 위주로 되어 있는 학교급식에 채식 선택권을 도입합니다. 축산업을 통해 나오는 온실가스는 전체 배출량의 십사 퍼센트, 지구 온난화의 주범으로 꼽히는 육식을 줄이고 환경을 고려한 식습관을 어려서부터 기르자는 취지입니다.
우리가 환경 문제가 심각해지고 특히 기후 위기에 따르면 이건 모든 게 우리의 생활 양식 또는 기업의 이산화탄소 배출, 우리들의 경제 활동 이런 게 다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교과 과정 전체가 통합적으로 이 환경 기후 위기에 대해서 교육을 해야 되고 학교의 여러 가지 그 비교과적인 활동이 또 함께 수반이 돼서.
서울시교육청은 올해 초중고등학교 예순 곳을 생태 전환 학교로 지정하고 확대 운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학교를 지속 가능한 삶을 배우고 실험을 할 수 있는 장소로 만들기 위해 탄소 배출 제로 학교도 운영합니다. 십 대들로 구성된 청소년 기후행동은 지난해부터 기후를 위한 결석 시위를 하며 서울시교육청의 기후위기 대응과 채식급식 등을 요구해왔습니다. 서울시교육청이 청소년들의 목소리에 생태 전환 교육 선언으로 화답하면서 다른 시도교육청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교육과정을 손댄다든지 전체적인 큰 틀은 차별화된 환경교육이나 생태교육 활성화 방안을 하고 그 교육청들의 의견을 모아서 교육 전체의 틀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에 대한 논의가 이 이후에 계속되고.
서울시교육청은 학교 환경 수업을 내실화하기 위해 경남과 부산, 울산, 충북 등 네 개 시도교육청과 함께 환경교사 확충 방안을 교육부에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EBS 뉴스 최희연입니다.